안녕하세요. 순이엄마입니다. 오늘은 맑은 콩나물국을 맛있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는 콩나물 한 봉지 300g 깨끗하게 준비했고요. 씻어서요. 그 다음에 대파, 홍고추, 다시마, 멸치로 육수를 내주겠습니다. 물 1.5L 정도를 넣어주었고요. 먼저 멸치랑 다시마를 넣고 육수를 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끓기 시작하고 한 5분 정도가 지났습니다. 다시마를 먼저 건져주겠어요. 멸치는 한 10분 정도만 더 육수를 내주겠습니다. 소금 반 스푼을 넣고 같이 끓여주세요. 우선 먼저 간을 해주도록 소금을 넣어주었습니다. 육수 끓이는 동안에 파를 송송송 잘라주세요. 홍고추도 송송송 동글동글하게 잘라주겠어요. 10분이 경과가 됐고요. 멸치를 건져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씻어놓은 콩나물 다 넣어주세요. 여기에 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육수를 내다가 이제 국물이 좀 졸아들었기 때문에 100ml 정도만 넣어주겠어요. 아까 잘라놓은 파도 다 넣어주고요. 홍고추 잘라놓은 것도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고 한 3분 정도만 팔팔 끓여주겠습니다. 3분 정도가 지났고요. 팔팔 끓었습니다. 다 익은 것 같고요. 여기에 간을 보시고 혹시 싱거우시면 소금 나머지 추가 간은 새우젓을 조금 넣어서 해주시면 됩니다. 저도 간을 보겠습니다. 아까 소금 넣었는데요. 새우젓 한 작은 술 정도만 넣어주겠어요. 콩나물국 모두 완성되었습니다. 냉장고에 차게 해서 드셔도 맛있고요. 또 따뜻하게 해서 드셔도 속이 시원하게 맛있어요. 국 모두 완성되었습니다. 맑은 콩나물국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